어? 어, 소금님, 안 돼! 아, 이거, 아, 이거 할, 할 거 없는데, 나도. 나 지뢰나 심어야겠다.
와, 세. 이 북미 없어요. 아, 한 번 더 해보죠, 진짜.
야, 야. 나 양쪽에 탱크한테 주순 탱크 죽었어. 지뢰 있다, 거기에야. 그렇지.
오, 피자. <laughs> 일본 애들 이거 피자라고 그러는데.
<laughs> 예.
<laughs>
사후복수, 사후복수.
진짜 북미 애들은, 와, 진짜.
저 소금님 봤어. 나 누군지.
어디, 그거 왔어요? 어, 비행기 잡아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소금님. 어, 어. 음. 아, 내가 마침 뒤로 지나가다가 소금님한테 가는 걸 봤거든. 어, 네, 아, 내가 지워야지, 맞아.
네네네. 독발 타지 마, 얘들아, 이거. 위험해, 얘들아. 독발 타지 마, 얘들아.
누가 소리 난다. 내 주변에 누가 소리 난다. 발소리. 내 주변에 발소리 난다. 아니, 주변에 탱크도 있고 지금 아군이 있길래 나는 안심했더니 역시 파란색은 믿으면 안 돼. 아, 네, 불어드릴게요. 타세요. <laughs> 오, 티알에피 오늘 탱크 탔네. 오랜만에. 또 발소리 들린다. 아, 또 왔어. 아닌가? 또 왔어, 또 왔어. 아, 이놈 봐, 이거. 어, 기획적으로 나를 죽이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 컨셉적으로, 이 자식이.
아, 진짜 한 번만 되려나?
또 발소리 들려. 아, 나 옆에 왔어.
와, 애들, 진짜 무섭다.
결국엔 이렇게 죽이는구나, 나를. <laughs> 너 거기 딱 있어. 이름 기억해뒀어, 내가. 또 왔어, 또 왔어, 옆에. 아, 소리 들려. 아, 이 자식 계속, 이게 오던 놈은 계속 오게 돼 있나 봐. 어? 탱크 사이를 비집고 왔어, 또. 또 왔어, 또 왔어.
이거 우리가 이기겠네요.
또, 또 발소리 들려.
어,
아, 또 왔어, 또 왔어.
우리가 질 수가 없다, 이건.
아, 이 지독한 놈들. <laughs> 아니, 어디서 이렇게 나와. 이 앞에 탱크가 있는데. 아, 이 독한 놈들.
야, 뭐야, 또. <laughs> 아, 독한 놈들이야, 이거. 니네들. 여기 딱 있어, 여기. 어? 죽었나?
진짜 잡았어요, 비행기로. 예, 비행기 잡았어요.
어, <laughs> 지금.
거기 둘이 딱 지켜버려.
어.
예.
아, 이놈들 여기서 계속.
진짜 이등석이네.
어, 또 뒤에 들어온다. 지금 뒤로, B로 가는 놈 봤거든요? 어, 야, 여기서 자돌폭내 들고 가면 어떻게 했다는 거냐? 제작전이 진짜 킬은 또 소리 들린다.
내, 내 진행이 비행기가 너무 아까 상대. 미치겠다, 진짜 공포까지 했다. 한놈 삐로 들어간 거 봤어. 와, 진짜 개공포 대단하다 쟤네들.
Good, good. 아, 아, 준서님 있으니까 왜 이렇게 나 든든하냐. 또 왔어, 또 왔어. 아, 옆에 소리 또 들려. 아, 독한 놈, 독한 놈. <laughs> 어, 나, 나 여기 지금 나 죽은 데인데, 어, 폭탄이라 갈겨, 여기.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 나 죽은 데 고정형 무기 있죠?
오,
예, 폭탄 갈기세요.
아,
예, 혼내주세요, 얘들. 음, 준서님 나이스.
아, 고정형 확인.
잡았어요?
아, 고정형. 아, 여기, 여기 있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배 안에 있는 건 못 잡지.
나한테 계속 오는 애들이 있어요.
네.
어? 내가 배행으로 잡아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공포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
어? 오던 애들이 꼭 온다니까, 일로.
네.
야, 어디야, 어디. 야, 이거.
아, 자꾸 풀리고만이 나. 아.
아, 등장인물들이 지금. <laughs> 나랑 노는 애들의 등장인물들이, 어, 다 뻔해, 지금. 어, 어, 겁나 재밌어, 오늘. 아, 재밌네. 이게 티알이피하고 하면 게임이 이런 식이야. 재밌어, 얘네들이. 어? 아기자기 하면서. <laughs>
이게 뭐
그래, 너 케이브, 케이브 팀이니, 저거.